한 번 더 해보도록 합시다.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의사, 의사. 아, 이렇게 말하고
오늘 밤엔 너를 쉬게 해주지.
너가 쏘자. 삼, 사, 팔, 사, 팔, 칠, 팔, 칠, 팔, 칠, 팔, 칠. 네, 블루돈 자힐 의사 돈 이렇게 말을 해주고 칠, 이, 일 의사 일 기자 육은 군인 오는 의사 퍼경 퍼경이네.
이래서 너무 유명한 것도 피곤하다니까.
퍼경이네. 퍼경이네. 퍼경이고 사가 직경큰 했네. 음. 오픽 지금 지 짱마비 일 경큰한 거 그거 못 봐서 팔 픽한테 픽한테 시선 집중됐죠? 퍼경이네. 어, 일오, 일오이육, 칠육팔, 일오이칠육팔, 일오이칠육팔 이렇게 지정해주고 일오이칠육팔 지정이에요. 이렇게 말을 해보고, 음, 삼 자경 보고 바로 직경 나가는데 일오이칠육팔 지정이라고, 음, 보자 보자 보자. 이먹? 삼 자경 보고 이먹 일오이칠육팔 봅시다 봅시다 아, 봅시다 봅시다. 오, 사 과자 같냐 왜 이렇게. 오픽이 진일 것 같네.
오늘 밤엔 너를
이 픽 쏩시다. 이 픽 쏘고. 네, 다음 나왔죠? 다음 나왔죠? 아, 근데 다음 나왔죠? 근데 이거 칠 이러면 칠 보조 이러면 칠 픽 보조겠는데? 칠 이러면 보조겠는데? 음, 칠, 칠 픽이 마피아면 이 킬이라는 쓰레기 선택하느니 일이나 육, 육 중에 쏠 듯. 이렇게, 이렇게 말해봅시다. 무조건 일 일 나 힐 필요 없음? 일오육팔 지정. 나 유혹하고 간팔? 아, 내가 힐 낸다고 깝쳐야겠다.
오늘 밤엔
이거 일 쏩시다 그냥. 육 테러. 외국인가 본데?
일, 오탕. 오탕가. 이거 육 정치일 수도 있겠는데? 오탕 합시다. 나이스! 나이스! 훌륭했어. 아싸! Good job, good job. 이거는 진짜 잘했다. 이거는, 아, 너무 잘했다. 이 판 진짜 너무 잘했다. 아, 왜곡인 것도 좀 컸다. 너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이 판. 내가 봐도, 이, 이건 내가 봐도 너무 잘했다, 이건. 진짜로. 전판은 개 못하고. 아, 다행이네. 나이스! 그냥 칠 보조 봐서, 오, 진이. 어, 그래가지고 있은 거지. 치, 이 버럭이라서 오가 더 진이 같으니까 칠이 보조겠지 뭐. <clears throat> 그런 거 아니겠어? 나이스! Good good! 아, 거기다 왜곡과학자까지. 나이스! 되게 잘했네. 이건 마피아들 그것도 잘, 잘, 그거, 그거였다. 어우러졌다. 아다리도 잘 어우, 어우러졌고 아주 nice. Nice, nice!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야.
의사인데 꼬아요? 독신 확성. 이렇게 말하고, 저는 진짜 확성 의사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메모장 플레이를 하려고 해도 사일인데 꼬우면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밤 너를
팔, 오, 오 중 내가 의사임 오 자경이냐? 육 테러 사는 영매 칠 사탐 칠아 아주 잘 봤음. 칠아 칠아 아주 아주 잘 봤음. 일사픽 대립. 잠깐만, 이 픽 뭐 나왔지? 대립이네. 왜? 왜 칠, 칠한테 선동이라고 깝쳐 팔아? 칠이 내 오손 오 본 거 같은데? 닌 왜 갑자기 칠 픽 구라주더니 시민 주냐? 개웃긴 새끼. 팔 픽 입장 오 총 주면 삼 지민 먹방이 왜 나옴? 개웃긴 새끼. 이렇게 말하고 팔 갑시다. 나이스! <laughs> 이것도 이겼다! 나이스! 하하하하. 어어어. 아하하하.
이 픽은 뭐 나왔지? 와, 이 픽은 얘들아 이번 판 이기고 싶은데 도와줘. 판사라고 나라이냐뇨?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니는 그냥 지고 가는 게 맞음. 요풀 노노해. 요풀 노노해. 요풀 노노해. 나이사! 나이사! <laughs> 라라라라 라이사 라이사 라이스 라이스 밥은 라이스 개꿀. <laughs> 아, 나이사. 이거 의사 나가길 잘했네. 오케이. 일사.